제이슨킹 수학입니다.
집에서 기차역까지 가지. 16km로 가면 출발하기 15분 전에 도착해. 거리를 모르지. 그러면 x 나누기 16 t1은 실제 60분의 15분이니까 시간이니까 t와 4분의 1 시간이 실제 출발하는 시간이야, 기차가. 에?
네.
그래서 이렇게 도착한다. 실제는 어떻게 돼? T0. 근데 시속 9.6으로 가면 어떻게 돼? 더 늦어버리지.
T, 네.
T2는 그럼 얘하고 얘하고 시간 차이가 몇 분 차이나?
30분이요.
그렇지. 30분 2분의 1 시간이 되겠지.
선생님.
이렇게 좀 몇수 곱해.
어,
16 빼기 9.6이 얼마야? 16 빼기 12 6이니까 6.4x는 8 곱하기 96이지.
네.
그러니까 64x는 96이 8 곱하기 12, 8, 8, 64. 그럼 x는 12km 나왔나?
네.
그럼 10분 전에 도착하려면 시속 얼마로 가야 돼? 12 나누기 시속 V로 갔을 때 10분 전 도착해. 이거는 몇 분 전 도착? 15분 전. 그럼 10분 전이니까 여기다 5분 더 더해야겠지. 5분은 60분의 5지. 15분 전.
이거는 4분의 3이니까 60분의 40.
마이너스 60분의 15 아니야? 5분 전에 도착하는 거야. 15분이 늦어. 10분 전이 늦어.
음, 네.
10분 전에 늦지. 이걸 풀면 되는 거야.
몇이야? 10.
10.
6분의 5. 5V는 72. V는 18.4. 14. 잠시만. 72 나누기 5. 14.
4.
이게 답이 되겠지.